도전을 원하시나요? 관광 분야에 뜨는 직업, 관광경영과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포인즈 바이 쉐라톤 서울역 호텔에서 부총지배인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 01학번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포인즈 바이 쉐라톤 서울역 시즌 타원에서 일하고 있는 서지은이라고 하고요. 17학번 졸업생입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 우리 무적관광경영학과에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하십니까, 미래 후배님들. 10학번 관광경영과 정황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지금 수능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꼭 저희 한국관광대학 관광경영과 합격을 기원하고요. 그리고 이제 잘 하셔서 어느 날 저희 현업에서 만나 뵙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